안녕하세요. 직장인 한복 홍보대사 유미나입니다. 이번에 제가 한복 홍보대사 브이로그는요, 이렇게 취미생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바로 바이올린입니다. 저는 어렸을 때 violin 한 7년 정도 했었거든요. 중1 때까지인가 중2 때까지 했었는데 그 뒤로 한 20년 정도를 쉬었는데 올해부터 다시 다녔었거든요. 근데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계속 이어가지도 못했고 중간중간에 조금 못 갈 때도 있었는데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한복을 입고 violin 연주하는 걸 제가 꼭 브이로그를 촬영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한복 홍보대사 브이로그에 이번에 이렇게 꼭 넣어보고 싶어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실력은 미미합니다. <laughs> 기대를 아예 안 하시고 들으셔야 나쁘지 않다. 기대를 하고 들으시면 얘 왜 이렇게 못해? 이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기대 없이 아, 얘가 violin 취미로 하는 아이구나 라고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연주를 하기 전에 오늘 착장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특집이에요. 12월에 이제 크리스마스가 있으니까 왕리본 레드로 했어요. 레드? 크리스마스 하면 단연코 레드 꼭 해줘야 되잖아요. 거기에다가 이렇게 블라우스는 초록 색깔 입었는데 요건 또 일화가 있었던 게 제가 어렸을 때 요거 어렸을 때가 아니구나.
8년 전쯤에 조금 방황하고 있을 때 그때 그 한복 디자이너 이렇게 뽑는 그런 거를 공고를 봤어요. 그래서 한복 디자이너 그 대회를 나가려고 디자인하고 만들었던 옷들인데 뭐 결국엔 나가진 않았지만 그거를 지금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. 그냥 티셔츠처럼 만들고 싶어서 이런 조끼? 조끼라고 해야 되나? 조끼 티셔츠? 느낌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지금은 제가 뭐 폴라랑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냥 입어도 예쁠 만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. 근데 사실 이거를 제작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제가 여행 갈 때 비키니 위에 입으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었어요. <laughs> 결국 입지는 못했지만 비키니 입을 몸매가 안 된다는 거.
진주 실크 공장이 있었어요. 그래서 원단을 떼가지고 근처에 있던 그 바느질 하는 곳에 맡겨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했었어요. 한번 서서 보여드릴까요? 먼저 저희 강아지 인사드려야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촬영할 때마다 난리예요. 세 마리를 키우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네. 이렇게 오늘 컨셉은 트리입니다. 트리에다가 빨간 색깔 장식 맹고 같은 그런 느낌으로 <laughs> 연출을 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오늘 저의 목적이었던 violin 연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기대하시면 안 되고 소리가 너무 거슬린다 하신 분들은 무음 처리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직장인 한복 홍보대사 브이로그는 저의 취미생활 violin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
저희 강아지 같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애기가요, 엄마 첫째 애기고요. 그리고 이 애기가 첫째 아기, 엄마 아기, 그리고 이 애기가
그 위에다가 이렇게 한복 느낌의 제품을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지금 우리 고객님께서 오셨으니까 바이올린 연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